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역대상 이십육 장 보겠습니다. 아, 이십육 장은 일 절에 보니까 고라의 사람들의 문지기 반들을 이러하니라. 문지기들이 쭉 지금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사 절로 팔 절만 교독하겠습니다. 사 절로 팔 절. 어, 오벧에돔의 아들들은 맏아들 스마야와 둘째 여호사밧과 셋째 요아와 넷째 사갈과 다섯째 느다넬이, 느다넬과 그의 아들 스마야도 두어 아들을 낳으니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다스리는 자요 큰 용사라. 자, 팔 절 읽습니다. 시작. 이는 다 오벧에돔의 자손이라. 그들과 그들의 아들들과 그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그 직무를 잘하는 자이니 오벧에돔에서 난 자가 육십이 명이며. 아멘. 어, 직업에 귀천이 있어요, 없어요? 그런데 있잖아요. 여러분 무섭습니다. 직업에. 우리나라만이 아니라 동서고금의 직업에 다 귀천이 있어요. 우리나라 보세요. 조선시대 백정 보세요. 그런데 원래 고려시대는 고려에서는 백정이 농사짓는 사람을 백정이랬는데 이 조선시대는 백정, 도사라는 사람을 백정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백정은, 이 조선시대 백정은 여자가 시, 여자가 저고리를 입으면 저고리 앞에다가 새카만 립, 저고리 끈을 새카만 걸로 해야 돼요, 백정은. 그리고 백정은 비단 옷 못 입어요. 백정은. 어, 고운 옷 못 입게 돼 있어요, 백정은. 그리고 시집 갈 때 가마 못 타요. 백정은 <laughs> 죽으면서도 상여를 못 나가요. 상여를 그냥 뭐 들고대 해가지고 나가야지 상여 못 해요. 이 정도로 우리 역사도 이 직업에 귀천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일은 귀천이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의 일은 귀하다, 천하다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 이제 다윗이 성전을 솔로몬에게 지을 수 있도록 다 지금 시스템을 만들어 주지요. 솔로몬이 이제 다윗 성전을 줘요. 성전을 짓는데 제일 먼저 이제 성전에 레위 사람 중심으로 성전의 기구들을 전부 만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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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제 관리를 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이제 어제 그 앞에 부분 보니까 이십육 장 보니까 성가대를 쭉 준비하세요. 그래서 성가대도 그냥 성가대가 아니에요. 진짜 배우고 익숙한 자들 이백팔십팔 명의 이 솔로몬 성전이 다 완공하면서 성가대가 쭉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오늘 메시지는 뭐냐면 성전의 문지기예요. 그럼 성가대나 성전의 문지기를 하나님 차별하실까요? 이 문지기가 몇 명이었냐면 이십삼 장 오 절에 보면 문지기가 몇 명이었냐면 사천 명 문지기가 있어요. 찬양대도 사천 명, 악기를 다루는 사람도 사천 명이지만 사천 명은 문지기요, 사천 명은 그가 여호와께 찬송 드리기 위하여 만든 악기로 찬송하는 자들이다. 그러니까 이 문지기 사천 명은 하나님이 홀대하십니까? 아니에요. 악기를 다루는 사람이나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일은 전부 누구한테 영광 돌리는 거예요? 어떤 일을 해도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거예요. 뭐 이 뒤에 부분 보면 이제 성물을 가져오면 성물을 관리하는 문지기도 있어요. 성물을 관리해서 전쟁에서 전리품을 뺏어왔을 때 관리하는 것, 또 제사장이 드린 성물, 이런 성물을 관리하는 부분이 뒤에 이제 이십사 절부터 쭉 마지막 나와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천이십 년을 준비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그냥 하면 안 돼요. 오늘 오베데돔은 어떤 사람일까요? 오베데돔? 음? 자, 다윗이 이제 하나님의 법궤가 있으니까 법궤를 이루, 여기다 두면 안 된다. 그래서 법궤를 수레에 싣고 지금 오지요. 법궤는 수레에 싣고 와야 돼요? 아니면 메고 와야 돼요? 메고 와야 되는데 다윗이 법궤를 옮기자고 하니까 다들 좋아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방법을 잃어버리고 그것도 수레를, 새 수레를 만들어 가지고 하면 되는 줄 알고 법궤를 수레에 싣고 오는데 수레에 실었던 법궤가 팍 뛰어버리니까 웃사가 만졌어요. 만지는 순간 어떻게 됐어요? 죽었어요. 그래서 다윗도 겁나니까 블레셋 사람이에요, 오베데돔은. 오베데돔 이름 자체가 어떤 이름이냐면 오베데돔은 블레셋 신을 섬기는 자예요. 그런 자인데 그 집에 갖다 놨더니 삼 개월 동안 갖다 놨더니 오베데돔의 집에 복이 임했어요. 사실은 우리도 오베데돔처럼 하나님 모르고 이상한 것 섬겼던 자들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만 믿었는데 복받은 건 맞지요? 그런 오베데돔을 솔로몬이 데려다가 뭘 시키냐면 문지기를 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자세히 봐요. 자, 오베데돔의 이제 자녀 여덟 명이 있어요. 여덟 명의 이름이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이방인, 그것도 이방신을 섬기는 그런 자를 하나님의 언약궤를 갖다 놓고 삼 개월 동안 복을 받은 오베데돔을 오늘 이렇게 지금 기록하고 있어요. 여덟 명을. 근데 육 절 보세요. 자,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다스리는 자요. 그들은 큰 용사래요. 이렇게 큰 용사라고 이렇게 칭찬을 해요. 칠 절 한번 보세요. 자, 쭉 메시지 자세히 보니까 그 아들이 있는데, 자, 그들은 능력이 있는 자요. 이렇게 지금 표현해 있어요. 큰 용사, 능력 있는 자, 이렇게 표현해 있어요. 팔 절 보세요. 자, 다 능력이 있어 직무를 잘하는 자니 그들이 숫자가 육십이 명이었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럼 오늘 이 아침 우리 이제 이천이십 년도는 어, 금년보다 내년은 더 멋있게 하나님께 일해야 되는 건 맞죠? 예? 기도할 때는 하나님 성전 문지기라도 좋사오니 하나님 이러고는 직분 받으면 천한 거 귀한 걸 골라서 하면 안 돼요. 모든 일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해야 되는 건 맞지요? 교회 재정 맡은 자나 아니 차량 관리하는 자나 다 똑같다니까요. 식당에서 봉사하시는 분이나 다 누구를 위하여 해야 돼요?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돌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영, 하나님 영광을 받으셔야지 이 땅에서 누구한테 영광 돌릴 자가 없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자기가 이래놓고 자기 안 알아준다고 삐지고, 그건 하나님이라는 거 아니죠. 그렇죠? 누가 칭찬 안 해주면 칭찬 안 해주면 그냥 뭐 내가 이렇게 하는 걸 못 안 알아 안 알아줘도 그게 상관없어요.
누가 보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중심이 누구를 향하여 돌렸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하여 영광 돌렸기 때문에 여러분 아무 관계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저는 그래서 코람데오라는 단어를 좋아해요. 코람데오. 코람데오는 하나님 앞에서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일은 사람 보고 하지 말고 하나님 보고 일하시기를 바래요. 그래서 모든 자들이 오늘 오베데돔이 여호와의 복의 비밀을 아는 거예요. 아, 그냥 아무에게 복을 주나요? 언약궤 갖다 놨다고 복이 있겠어요? 언약궤 갖다 놨는데 언약궤를 무시하고 저런 나는 다곤신을 섬기는 자인데 이 블레셋 땅에 이랬으면 되겠어요? 제가 오베데돔을 묵상하는 중에 아, 오베데돔이 언약궤가 그 집에 있었다고 복이 아니고 언약의 비밀, 가치를 알았기 때문에 복입니다. 그러니까 야, 이스라엘의 하나님만이 참이시구나. 아, 이스라엘 전해지지 않았겠어요? 웃사가 죽은 얘기, 야, 웃사 왜 죽었대? 이런 말 안 했겠어요? 지금 블레셋으로 주 블레셋에서 지금 가는 중이란 말이에요. 법궤가 지나가는 중에 웃사가 죽고 지나가다가 다윗이 이거 큰일 나겠구나 하고 어, 오베데돔의 집에 맡겼단 말이에요. 그럼 오베데돔이 뭘 잡았냐? 야, 언약궤는 저건 복덩어리지, 무섭지가 아니라 그 주인공 언약의 비밀, 언약의 궤에 숨어있는 비밀을 봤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 지구상에서 모든 어마어마한 성전들이 무지 많아요. 어마어마한 성당, 이백 년 짓고도 지금까지 짓고 있는 성전이 있어요. 그런데 그 성전에 여호와의 성당이 대단한 성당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그 성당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냐? 잘 보세요. 제가 지난 삼월 달에 이태리 가서 어, 성당 중에 큰 성당을 두모라고 그래요. 근데 그 성당에 가니까 제일 꼭대기에 쭉 보니까 마리아가 서 있고, 마리아가 서 있고 그 주변은 모든 뭐 사제들이라고 이렇게 쭉 지금 어 제자들을 서, 예수님은 거기 없어요. 그러니까 마리아의 그 세운 꼭대기 정, 동상에 비둘기가 변을 봐요. 모든 동상마다. 그래서 광고를 냈어요. 저 마리아 동상에 분수로 해가지고 물을 뿌리는 것 맡을 사람, 또 베드로 머리에 불 뿌리.
비둘기 똥 제거하겠다고. 그런데 그거 만들고도 남았어요. 그거 했다고 복이에요? 여러분, 아무리 어마어마한 성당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그걸 보는 게 아니에요. 예배당 어마어마하게 크다고 하나님 그걸 복 주는 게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이 원하시는 언약궤의 주인공 그리스도뿐입니다. 오베데돔이 복을 받은 것은 언약궤 때문에가 아니야. 언약궤의 비밀을 아는 거예요. 언약궤는 누구의 상징이냐? 우리를 위하여 앞으로 오실 그리스도의 상징이고, 그 그리스도 안에 있기만 하면 언약궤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세 가지 들어있죠. 뭐 들어있죠? 언약궤 안에 자, 십계명 들어있어요. 말씀이. 두 번째 뭐가 들어있어요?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있어요. 세 번째 뭐가 있어요? 만나 항아리가 있어요. 그럼 진짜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기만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 봐요. 오늘 지금 오베데돔 이 친구들이 어떤 친구들이냐면 큰 용사요, 다 능력 있는 자래. 그럼 자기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능력을 주셔야 되는 건 맞죠? 그러니까 제대로 예수 믿기만 하면 하나님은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 같이 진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으면 이런 기적 같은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확신합니다. 먹을 거 걱정 안 해도 돼요. 아론의 쌍난 지팡이 다음으로 만나 항아리를 보세요. 광야 사십 년 동안 가는 동안에 양식 떨어진 거 하나님 정확하게 하시고, 하나님은 아침에 만나와 저녁에 메추라기를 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한 거 아시죠? 믿지요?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하나님이 책임지게 돼 있어요. 정확하게 그들이 보리씨를 뿌리고 추수한 걸 아시고 추수하는 순간에 만나가 딱 그쳐요. 하나님은요, 불꽃 같은 눈, 눈동자로 우리의 모든 것을 살피고 계시는 건 맞지요? 그럼 아무나 살피는 게 아니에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안에 있는 자가 복입니다. 그래서 주는 주는 계속하세요. 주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했더니 그 다음 절 뭐라고 그랬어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알게 한 것은 알게 한 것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말씀은 헬란 말로 확인해 보면 성령을 의미하는 거예요. 아무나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의 깨달음이 있는 자, 성령의 역사를 체험한 자만 그리스도를 고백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삼 절에 말씀하잖아요. 성령이 아니면 예수를 주로 시인할 수 없다. 그럼 우리가 예수를 주로 시인하고 산다는 것은 우리 안에 누가 계시다? 우리 안에 누가 계시다? 성령이 내주하고 계시고 인도하고 계시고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성령이 역사하실 줄 확신합니다. 이게 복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닫지 못하고 복받으라 아닙니다. 저는 누가 말해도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게 복 중에 가장 큰 축복입니다. 그때 구원이 임하는 거 아니에요? 그때 모든 죄가 사함받는 거 아니에요? 그때부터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응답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것 붙잡아야 인생 승리하게 될 줄 확신해요. 이 비밀을 깨달으면 하나님의, 하나님께 예배할 때 하나님이 그냥 두시나요? 말씀 주세요. 말씀 받고 나면 또 감사가 돼요. 야, 너무 감사하다. 그러면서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이런 자가 이제 교회 일하는 거예요. 가장 천한 일, 다른 사람이 하기 싫어하는 일이라 할지라도 아, 저건 내가 기쁨으로 해야 되겠구나. 이게 맞는 거죠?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자연 이게 돼야 돼요. 우리 페루에서 온 어, 친구가 우리 신학교 지금 이제 내년에 사 학년 올라가는 친구가 뭐라고 하냐면, 목사님, 이 페루에서는 교인들이 일 년에 돌아가면서 화장실 청소를 한대요. 순서가 있나 봐요. 순서가 이렇게 순서가 있어 화장실. 그래서 자, 자기도 몇 번 당번 걸려서 해봤다고 하면서 얘기하더라고요. 여러분, 이천이십 년도에는 하나님 앞에는 화장실을 청소하든 무엇 하든 다른 사람이 안 하는 부분도 하나님은 아시는 건 맞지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쁨과 즐거움으로 우리의 봉사의 직무를 다하는 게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하나님은 절대로 귀하다, 천하다 그런 기준을 두지 않아요. 모든 손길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한다면 그것이 가장 아름답고 복 있는 일인 줄 확신합니다. 이런 축복을 이천이십 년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이 아침 귀한 말씀을 통하여 성전의 문지기로 쓰임받았던 자들의 기록 앞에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점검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교회 앞에 하고 있는 일들을 점검하게 하시고 이 일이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드려지는지를 확인하고 점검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옵소서. 이제 이천십구 년이 얼마 남지 않은 중에 이제 이천이십 년을 향하여 믿음으로 결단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바른 길을 깨닫게 하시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또 보게 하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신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이름만을 높이고 달려가는 심령 심령 머리머리 위에, 가정, 사업, 직장, 자녀들 위에 언약 붙잡고 이 아침 인터넷으로 모바일로 함께하는 모든 현장과 우리 늘좋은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